새로운 세상으로의 행로.
젊은이들의 교류의 현장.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학번 조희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이버 대학이라고 하면 그냥 온라인상으로만 공부를 하는 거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물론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입학했고요. 근데 온라인 수업뿐 아니라 오프라인 모임에 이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정말 이 사이버 대학교의 매력이 이런 것이구나라고를 느끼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 관광, 경영, 외식 경영학과거든요. 그래서 그 학과에 대한 그 온라인 수업도 물론 굉장히 그 커리큘럼이 굉장히 좋아요. 교수님들도 그렇고. 근데 거기에 따른 체험학습이 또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온라인상의 수업뿐만이 아니라 몸소 느낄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사람들과 같이 체험할 수 있다는 거. 근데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 체험학습으로 인해서 뭐 직접적으로 이론상뿐만이 아니라 그쪽 이제 호텔에서 직접 뭐 배우고 할 수 있는 부분도 많고요. 체험할 수 있는 부분. 그다음에 관광 같은 경우는 이제 MT나 여러 가지 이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도 뭐 이런 관광지 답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도 또 이제 학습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외식 같은 경우는 저희 과는 사실 외식 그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통해서도 직접적으로 몸소 이제 체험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학습이 가능하고요. 사회생활을 병행하면서 하는 공부라서 사실은 좀 많이 벅차거든요. 근데 같은 목표가 있고 또 같은 꿈이 있어서 모이는 사람들이라서 서로 의지하고 뭐 그렇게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점이 그리고 사이버대학교 그다음에 저희 학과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08학번 박상현입니다. 현재 저는 농방 푸드 시스템 조리사로 일하고 있고요. 저에게 있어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과는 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노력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종 음식 박람회 참가와 그리고 대내외 특강을 통해서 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었고요. 학과 MT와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활발한 친목 활동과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어요.
호텔 관광 경영 외식학과는 일단 학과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프라인 대학을 다녀봤는데 오히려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온라인이면은 왜 보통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하니까 얼굴 볼 일 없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좀 개인이 알아서 모든 걸 해야 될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많이 교수님들께서 정말 많이 챙겨주십니다. 많이 챙겨주시고 그대로 따라서 하게 되면 소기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all F를 맞아본 적이 있어요. all F를 맞았는데 그때 이제 든 생각이 뭐였냐면 이젠 갈 때까지 갔구나. 더 이상은 못하겠다. 힘들어서. 제가 all F를 맞고 이제 학업을 그만두려고 할 때즈음에 언제나 그러셨듯이 이제 교수님들께서 전화하시고 문자하시고 이번에 시험 성적이 왜 이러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다그쳐 주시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힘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이제 그동안 많은 그 교류로 이렇게 친분을 쌓았던 그 친구들, 그리고 형님들, 그다음에 동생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도 성적이 되게 안 좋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다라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강력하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대학교 못지않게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학교에서 많은 것을 책임져주고 많은 것을 지도해주고 많은 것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본인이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꿈을 향해서 이 학교에 들어오셨을 텐데 그 꿈을 향해 가는 길에 대해서 절대 외롭지 않고 여러분의 동반자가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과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2010학년도, 2011학년도 학생회장을 맡은 심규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해외 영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왜 호텔, 관광, 외식 경영학과에 들어왔을까라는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외국에도 많이 나가는 편이라서 외국에 나가면 호텔에 많이 투숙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호텔에 대한 정보라든지 에티켓 같은 것도 많이 배우게 됐고요. 그리고 관광 쪽은 이제 외국인 바이어들이 오게 되면은 우리나라를 소개해 줄 수 있는 기회도 많고요. 외국을 나가서도 어느 나라를 갔어도 제가 정보를 알고 있으면 그쪽을 보고 싶다라고 먼저 말을 하고 좋은 친밀관계를 유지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외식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이 한류 열풍이 불듯이 외국인 바이어들도 저희 우리나라에 오게 되면은 한국 음식에 대한 인지도가 정말 높은데요. 그러면 이제 저도 배운 거에 따라서 우리나라 어떤 전통 음식에 대한 소개도 해줄 수 있고요. 재작년부터 젊은 친구들의 구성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높아지는 이유는 그만큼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각광을 받는 이유는 호텔, 관광, 외식, 경영 이 네 가지 학문 모두 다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변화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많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곧 졸업하니까요, 저도 좋은 더 넓은 환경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폭넓은 배움의 현장.
끈끈한 네트워크의 형성.
새로운 세상으로의 통로.
젊은이들의 꿈의 현장.